지금 이렇게 복잡한 관계가 있대. 이럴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물어봤거든? 쟤를 분석해야 돼. 여기 빼기 있지? 빼기를 바꿀 거야. 다 알다시피 A 빼기 B 자리에다가 A교 B열을 넣을 거다. 그래서 이 식을 다시 쓸 거야. 제일 처음에 A 빼기 B 있었네. 그래서 걔 대신에 A교 B열 넣고 합한데 A교 B 걔네 둘을 먼저 중괄호 해줘야 되고, 아 이거 문제가 참 기네. 또 교를 할 건데 누구랑? 또 A 빼기 B 남았다. 그래서 A교 B하고 걔를 여한 상태에서 교하래 A 합 B를, 그러면 이 복잡한 게 싹 정리돼서 A가 된다고 한다. A임을 증명하는 게 아니에요. 이 복잡한 관계가 A일 때 뭔가를 구해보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얘가 A일 때예요. A일 때 그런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얘네가 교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A교 A교 똑같잖아요. 그래서 얘를 분배 법칙으로 묶어낼 거고, 이 짝은 이거를 드모르간 법칙을 먼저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부터 묶어보자. 얘랑 얘랑 둘 다 있는 건 A교잖아. 그래서 A교로 묶어. 남는 건 B여 합 B. 그리고 묶어주시고 약간 짧아졌어요. 뒤에는 얘를 이제 드모르간 해주셔야 되는 거죠. 드모르간을 했더니 A여 합 B가 되고 A 합 B. 쓰면서 느껴. 글쎄 이게 A래. 그러면 뒤에는 또 뭐로 묶으면 좋으냐면 이렇게 합 B가 있고요. 여기도 합 B가 있네요. 그래서 합 B 합 B로 묶어낼 거거든요. 분배 법칙. 앞에 걸 보면은 얘가 누굴까요? B의 바깥쪽과 B를 합했습니다. 그러면 전체가 됩니다. 그래서 A와 전체의 공통이라고 중괄호 쓰기도 약간 머시기한데 요 소괄호가 사라졌기 때문에 우리는 또 완벽한 스타일이니까 얘를 소괄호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어요. And 그리고 여기는 합 B로 묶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합 B로 묶어줄 건데, 그럼 안에 있는 건 A요, 교 A. 그런데 글쎄 얘네들이 공통한 게 A가 나온답니다. 자, 얘가 누굴까요? 보면은 바깥쪽과 안쪽의 공통. 공집합이죠. 없죠, 공통이요. 얘부터 볼게요. 자, A와 U의 공통. 어떤 집합과 전체의 공통은 그냥 A예요. A, 교집합. 얘는 공집합입니다.
공집합과 B를 한번 합해보세요. 그냥 한 번에 훅 갈게요. 공집합과 B를 합해보세요. 그랬더니 뭐야? B가 나오잖아? 그럼 B는 오른쪽에 A가 지금 기다리고 있지. 여기까지가 B였단 말이야. 그쵸? 오른쪽에 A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뭐다? A다. 이렇게 답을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결론은 뭐야? 저기서 마지막에 A랑 B랑 공통했더니 A가 나왔대. 그 말은 누가 작단 얘기죠? 네, A가 작단 얘기입니다. 따라서 A가 B에 포함된다. 이 말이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겁나 길게 말한 것이 사실은 이거다 라고 간단하게 분석할 수 있거든. 그럼 A에서 B를 뺀, A가 더 작거나 같은 집합이라는 얘기인데 거기서 옳은 걸 물어봤습니다. 정답은 1번이네요. 작은 놈이 큰 놈 뺐을 때 남는 게 없겠죠. 네, 그래서 1번이 답입니다. 작은 게 감히 큰 거를 빼면 남는 건 없습니다. 정답은 1번이고요. 나머지는 다 틀려요. 왜? A가 더 작아. 그러면 작은 구멍 뺀 나머지가 더 큰 거고, A가 더 작으니까 공통엔 A 나와야 되는 거고, 합은 그럼 B 나오는 거잖아. A랑 B랑 공통은 A가 작으니까 A가 나와야 되는 거고, 이거는 A 합 B의 여집합인데, 그죠? 자, 얘는 이제 얘를 분배하셔야 되는 거죠. A 합을 분배해서 A 합을 분배해 누구한테? A 여한테. A 합을 분배해 누구한테? B 여한테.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리고 얘네들의 공통이거든요. 네, 글씨가 조금 약간 거시기한데, 그런데 얘가 지금 A와 A 바깥쪽이니까 전체가 되고, 얘를 공통하니까 얘가 답이 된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답이 뭐라고 나와야 돼요? A랑 네, B의 여집합을 합했다. 이렇게 답이 나와야 되는 거지. A는 아니거든. 그래서 틀렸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